한 게 없어요, 진짜. 소금밖에 뿌린 게. 자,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목살, 돼지 목살을 에어프라이로 돌려서 먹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정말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. 종이 호일을 에어프라이 밑에다 깔아서 기름이 빠져도 그 통이 더러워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걸 해줄게요. 이게 통인데 통 밑에다 이렇게 철망을 올려주고, 그 다음에 고기를 올려줄 건데요. 고기를 올리기 전에 시즈닝을 좀 해줄게요. 시즈닝 뿌려주면은 마늘 맛도 나고 간도 잡혀서 딱 좋아요. 여기다가 뿌려줄게요. 자, 뿌려볼게요. 이렇게 하고 뒤집어주고, 자, 뒤집어서도 다시 반대편도. 자, 됐습니다. 이제 끝이에요. 이게 잘 스며들도록 눌러주세요. 이렇게 앞뒤로 잘 대라 하고, 그 다음에 저 손 씻었습니다. 에어프라이 위에. 자, 어때요? 이게 뭔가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? 여기 좀 간이 안 됐으니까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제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한 5분, 5분, 앞에 5분, 뒤에 5분 이렇게 한번 구워 볼게요. 갑시다. 아, 들어갑니다. 시간, 온도는 220도고요. 먼저 5분 정도 돌려줄게요. 제가 이거를 돌리다가 5분 정도에 꺼내봤는데 아직 멀어가지고 그걸 뒤집어서 한 7분째 돌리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오, 뭔가 이제 빛깔 좀 나오죠? 좀 더 돌려볼게요. 앞뒤로 한 10분 정도 됐는데 한번 꺼내볼게요. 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제 끄고. 우와, 이야, 끝내주죠? 빛깔이 끝내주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떤 맛인지. 아, 이거 되었어요. 안에까지 다 잘 익었나? 네, 이거 다 익었다. 색깔이 조금 노르스름해 보이지만 한번 먹어볼게요.
간도 진짜 잘 돼 있고, 오, 다 익었어요. 이게 이 카메라 상에는 조금 붉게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딱 다 익었어요. 딱 진짜 맛있어 보이죠? 이 카메라 상은 진짜 이게 좀 이게 안 익은 것처럼 보이는데 직접 보면 이게 조금 갈색이거든요. 그냥 이게 소금 뿌려놓고 돌려놓으면 되는 거니까 다 익었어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스테이크 저리 가란데? 어때요? 진짜 맛있겠죠? 근데 진짜 맛있어. 진짜 간단하고 한 게 없어요. 진짜 소금밖에 뿌린 게. 한번 꼭 해먹어 보세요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습니다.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.